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임영웅 시대에서 온 빵웅이 채널이군요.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에 대해 신속 뉴스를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이 세젤 멋이네요. 최근에 홍익대학교 미술대학 교수가 학생들에게 성희롱과 폭언을 일삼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학생들은 학교의 해당 교수 파면과 피해 학생들에 대한 보호 조처를 요구했습니다. 임영웅은 이를 듣자마자 의견을 표현했습니다. 임영웅은 이 교수의 행동이 죄악으로 여기고 친구이면도 용서 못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바로 자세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홍익대학교 미술대학 교수가 학생들에게 성희롱과 폭언을 일삼았다는 주장이 제기됐다. 학생들은 학교의 해당 교수 파면과 피해 학생들에 대한 보호 조처를 요구했다. 해당 교수는 문제될 발언을 한 적 없다고 부인했다. 홍익대 미대 인권유린 A 교수 파면을 위한 공동행동 공동행동은 팔 일 서울 마포구 홍익대 정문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기혁 교수가 학생들에 대한 권력형 성폭력과 인권유린을 지속적으로 자행해왔다며 기혁 교수를 조속히 파면하고 피해자 보호 조처를 하라고 학교 쪽에 요구했다. 공동행동은 기자회견에서 기혁 교수가 학과 수업과 사적인 자리에서 학생들을 상습적으로 성희롱했다는 피해 학생들의 증언을 전했다. 이천십팔 년부터 올해까지 피해를 본 것으로 파악된 학생은 열 명가량이라고 공동행동은 밝혔다. 공동행동이 취합해 밝힌 피해 사례를 보면 기혁 교수는 엔엔 범방 사건이 화제가 됐을 당시 한 여학생에게 너는 작가를 하지 않았으면 N번방으로 돈을 많이 벌었겠다고 말했다고 한다. 또 기혁 교수가 학생에게 너랑 나랑 언젠가는 섹스를 하게 될 것 같지 않냐. 차라리 날짜를 잡자며 휴대전화 달력 앱을 켰다는 사례도 접수됐다. 또 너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눈으로 쳐다보면서 사실은 제일 밝힐 것처럼 생겼다는 등의 발언을 하거나 자신의 과거 성매매 경험에 대해 여러 차례 이야기하기도 했다고 전했다. 공동행동은 또 기혁 교수가 못생긴 애들은 보면 토 나와서 얼굴도 못 쳐다보겠다. 저 엑스엑스는 멘트가 구타를 유발한다. 진짜 패주고 싶다 등 학생들에게 폭언을 했다고 밝혔다. 이 밖에 기혁 교수가 학생들에게 본인의 사적 심부름을 시키고 개인적인 외주 작업을 시킨 뒤 합당한 보수를 지급하지 않았다는 의혹도 제기했다. 공동행동은 기혁 교수가 미술계 안에 자신의 영향력을 과시하며 문제 제기를 하면 미술계에 발도 못 붙이게 하겠다는 등의 발언도 했다고 전했다. 공동행동은 이날 오전 학교 쪽에 기혁 교수 영구 파면 요구서를 제출하고 철저한 진상조사, 재발 방지 대책 마련 등을 요구했다. 공동행동은 다음 달 기혁 교수를 형사고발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학부 때 기억 교수의 수업을 들었던 졸업생 니은 씨는 이날 한겨레와 한 통화에서 올해 대학원 진학 상담을 위해 기억 교수와 만난 자리에서 기억 교수가 너랑 나랑 언젠가는 섹스를 하게 될 것 같지 않냐. 차라리 날짜를 잡자며 휴대전화 달력 앱을 켜고 이날 되냐, 저날은 되냐고 물었다며 이날 기억 교수는 자신이 특정 미술 관계자와 성적인 관계라는 이야기도 했는데 미술계 내에서 기회를 얻기 위해선 영향력이 있는 사람과 잠자리를 가져야만 한다는 뉘앙스로 느껴졌다고 말했다. 니은 씨는 기억 교수가 미술계 내에서 권위 있는 사람이고 작가 생활을 하면 계속 만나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문제를 제기하기 어려웠다고 털어놨다. 기억 교수는 한겨레와 한 통화에서 공동행동이 밝힌 피해 사례를 부인하거나 맥락이 다르다고 해명했다. 그는 학생에게 성관계를 하자고 말한 사실이 없다. 수업 중 사회 이슈와 관련된 작품 비평 과정에서 엔번방을 언급한 적은 있지만 비하하려는 의도는 아니었다. 룸살롱은 옛날에 내가 대학에 다닐 때는 교수를 모시고 룸살롱에 갈 정도로 무지의 시대였다라는 취지로 언급한 것이라고 말했다. 또 제 작업실 전시 공간에서 학생들 작업을 전시하면서 작업 비용은 본인 학생이 부담하고 포스터, 팸플릿 등의 비용은 제가 부담했는데 이는 보편적인 형태다. 학생들에게 외주 작업을 맡긴 뒤 보수를 지급하지 않았다는 것은 아직 정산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뿐이라고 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에 대한 무슨 생각하는지 아래에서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뉴스를 좋아하시면 좋아, 그리고 구독 누리세요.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